혼공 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Welcome to 혼공 기초구문 Level 1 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 같이 후짜. 자, 오늘 이제 Day 9. 그동안 우리 이제 시제 표현에 있어서 그렇죠. 현재도 했고 과거도 했고 미래도 했고 진행형도 이렇게 배웠습니다. 그리고는 현재완료. 사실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영어 공부를 그냥 완료해 버립니다. <laughs> 나 안 해! 이런 친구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 완료라는 개념이 우리말에는 사실은 이제 없어요. 이게 정확하게 매치되지가 않기 때문에 낯설어요. 좀 어렵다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영어식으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긴장을 풀고, 요게 이제 현재 완료예요. 이 딱 두 단어. 에이, 두 단어밖에 안 돼? 아유, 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읽어보죠. I have known Sam for 10 years. 이렇게 돼 있죠. 자, 일단 핵심은 한글 떠나서 일단 나는 뭐뭐 이제 한다, 머리 몸이고, 자, 이 동사는 사실은 자, 뭐에서 나온 거예요? know라는 알다에서 나온 거예요. 알다. 그렇죠? 그럼 이제 아는 거죠. 나는 알아. 알다란 말은 뒤에 샘을이란 말이 따라오죠. 기본적으로 나는 샘을 알아. 자, 내 뒤에 이렇게 기간, 시간을 나타내는 게 왔습니다. For 10 years. 10년 동안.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원래는 이제 10년 전, 우린 젊었었지, 쌤. 그때 주름살도 없고 더 젊었었지. 10년 전에 이때 이제 쌤을 만났어요. 자, 말아가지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 쌤이에요. 이렇게 해서 만난 거죠. 10년 전에. 그리고 어때요? 한 번씩 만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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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떻게 됐어요? 현재가 된 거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요 세월이 흐른 거죠. 이렇게 쭉. 그럼 이 상태를 자, 표현하자면 이런 거죠. 우리가 배웠던 거를 표현하면 10년 전은 과거잖아요. 우리 지금까지 배운 거 과거. 그리고 현재는 현재야. 근데 뭐야? 이게 연결되잖아요. 이렇게 쭉이라는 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게 표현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만났는데 지금까지 쭉 이라는 개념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과거 시작해서 쭉 이래왔어. 쭉 이랬어. 뭔가 해서 현재 이랬어. 라는 개념이 이제 만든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한다? 현재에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래서 현재 완료라고 해요. 완료는 두 가지 시제가 붙었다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쭉 지금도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표현하냐면 have 더하기 pp로 쓰는 거죠.
이렇게 표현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 오는 거는 동사의 과거분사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known 대 known이라는 좀 새롭게 생긴 게 나온 거예요. 근데 어쨌든 형태는 그래도 좀 해볼만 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걸 보고는 쭉 알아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일 쉬운 방법은 이건 알았다로 생각하면 되고 알았다라는 상태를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때 알았는데 알았다라는 상태를 지금 갖고 있다는 거야. 그때 만났고 지금도 알고 있다. 알았다라는 상태를 갖고 있다. 이렇게 뉘앙스 생각하면 돼요. 쌤을 10년 동안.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나는 쌤을 알아왔다 10년 동안이 되는 거고 이렇게 쭉이라는 거를 한 방에 표현하는 게 뭐다? 현재 완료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럼 사실 설명이 다 끝났어요. 네. 네, 완벽하거든요. 자, 혼공 준비됐습니까? Alright. 자, 과거일. 그때 쌤 만났잖아요. 쌤을 만난 게 현재, 지금도 안다. 예, 그런 거 쭉, 그런 걸 이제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시제인데 어쨌든 지금 알고 있으니까 현재 완료가 되는 거고 have pp인데 그쵸? have는 주어에 따라서는 그쵸? 3인칭 단수일 때 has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have나 has는 딱히 큰 의미가 없고요. 아까 known처럼 뒤에 여기에 사실은 핵심 의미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pp의 동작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만약에 얘가 없어지면 뭐 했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요합니다. 자, 아래 볼게요. Mike has written a book. We have lived in Korea. My mom has kept the door open. Mr. Park has taught math in the US. 자, 이거 그냥 일단 현재 완료인데 사실 해석 자체는 네, 과거랑 차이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말로 옮길 때. 일단 여기서는 기본기만 연습할게요. 일단 요거잖아요. 그죠? 머리, 몸. 그쵸? 머리, 몸. 머리, 몸. 머리, 몸. 됐나요? 간단하죠? 그래서 마이크는 자, 원래 이제 written이라는 것은 뭐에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뭐야? 아, 맞아요. write. 쓰다에서 나온 거야. 썼다. 이미 썼다. 쓴 상태를 갖고 있는 겁니다. 책을. 그럼 책을 갖고 있겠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딱 그 느낌이에요. 알겠죠? 일단 그 느낌만 갖고 쭉 갈게요. Lived. 살았다. 살았던 상태를 갖고 있어요. 지금도 한국에서 살고 있겠죠. 그러니까 예전에 살았는데 그 상태를 갖고 있다고요. 무슨 말 알겠죠? 쌍문동에서 살기 시작했는데 지금도 한국에 살고 있다고요.
그 다음 볼게요. 유지시켰어요. 그 상태를 갖고 있어요. 문이 열린 거. 문 연 상태를 지금도 그대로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우리 엄마는 문을 연 채로 두었다는 거예요. 둔 상태를 가지고 있다. 쉽게 생각하세요. 가르쳤던 상태를 갖고 있습니다. 가르쳤던 상태에서 Mr. Park은, 박 선생님은 가르쳤던 상태를 갖고 있어요. 수학을 미국에서. 일단 뭐뭐 했던 것을 갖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왜 앞에 has나 have가 오는지 대충 이해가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 제일 핵심이 담겼어요. 자, 그래서 이게 자, 여기까지 보면 좀 느낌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자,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살이 더 붙어요. 그러면 밥이야. 예, 좀 전에 했던 게 너무너무 이제 쉬운 해석을 위해 포석이란 걸 여러분들 알게 됩니다. 자, 이제 뭐가 붙었어요? 양념을 제가 붙여봤어요. 양념을. 자, 그러면 좀 전 거 문장 그대로요. 마이크는 자, 썼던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썼던 상태를 갖고 있다. 이제 좀 구체화되죠? 지금도 마이크 쓰는 상태 갖고 있어요. 책을. 자, since란 말이 붙었어요. Since는 언제부터예요? 그러면 last year, 작년부터 책을 쓴 상태를 갖고 있다. 이 말은 작년에도 썼고 지금도 이렇게 쓰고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마이크는 써왔습니다. 책을 작년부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쓰고 지금도 어때? 그 상태를 쓰고 있는 상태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 동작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볼게요. 자, 우리는 자, 살았고 자, 어때요? 지금도 살고 있는 거죠. 쭉. 그쵸? 한국에 몇 년 동안? 10년 동안. 해서 10년 전부터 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계속 갑니다. 엄마는 네, 둔 채로 놔뒀죠? Back door입니다. 그 뒷문을 open 돼 있고요. 연 채로, 열린 채로 all day. 하루 종일 연 채로 어때요? 쭉. 어때요? 쭉으로 통일되죠? 갑니다. 자, 여기서는 조금 이제 물어보는 거야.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역시나 have pp 있죠? 의문이겠네. 얼마나 오랫동안 여기 있으니까 또 기간이죠. 너는 수학을 쭉 가르쳐 왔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쭉이에요. 그래서 오늘 배우는 거는 현재 완료 중에서도 했던 것을 가지고 있다. 쭉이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쭉만 생각하면 돼요.
마이크는 쭉 써왔어요, 책을. 작년부터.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쭉 살아왔어요. 한국에 10년 동안. 너무 딱딱 들어오죠? 엄마는 이렇게 둔 채로 쭉 뒀습니다. 뒷문을 연 채로 하루 종일. 그 다음에 얼마나 오랫동안 너는 쭉 가르쳐 왔습니까? 수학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예전에 했던 것을 갖고 있다는 개념에서 일단 이 두 가지니까 완료라는 것을 써서 한 번에 표현하는 거예요. 이거 두 개로 나눠서 표현하면 번거로운데 하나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게 뭐다? 완료. <laughs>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것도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으짜. 오케이. 알아왔다 이 말은 뭐야? 쭉이죠. 그리고 지금이 포커스가 되니까 현재 완료입니다. Have known 되죠. 그죠? Have known. 쭉. 써왔다. 쭉이죠. 그래서 이때는 뭡니까? has냐 have냐인데 그쵸? 마이크가 3인칭 단수니까 그쵸? Mike has written a book since last year. 이렇게 됩니다. 3번 우리는 한국에 10년 동안 쭉, 10년 동안이니까 쭉 살아왔다. So we have lived in Korea. 여기까지 똑같네. 동안 할 때는요. 몇 년 동안 할 때는 아까 since는 뭐라고 했어요? 뭐뭐 이후로예요. 여러분들 옷 같은 거 보거나 뭐 회사 같은 거 보면 since 몇천 뭐 몇 년도 이렇게 적혀 있잖아. 아, 그때부터 했구나. 그래서 요건 아니고 동안이니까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영작. 요거 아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은 얼마나 오랫동안. 그래서 얼마나 오랫동안이라는 표현이 아까 뭐였냐면 기억나니? How long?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그 다음에 원래는 you have taught 이에요. You have taught. 너가 have taught. 가르쳐왔다. 머리 몸인데 이게 뒤집어 되죠. 그래서 have you 이렇게 됩니다. Have you? You하고 have 바뀌는 거예요. Taught. 너 얼마나 오랫동안 가르쳐왔니? Math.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How long have you taught math? 좋아요. 자, 이렇게 됐고 이제 혼공 연습 가보겠습니다. 문제 풀어보세요. 후짜, 으짜. 가볼게요. 현재 완료 형태로 바꾸시오. 아, 이건 금방 하겠다. 그죠? 일단 답은 답부터 해보고 해석해 볼게요. She니까 이때 어떻게 하겠어요? have입니까? has입니까? has. 그리고 얘가 이제 pp 형태가 낯설 수도 있어요. 예, 그건 좀 틀려도 여러분들 영어를 못한다고는 별개 문제예요. 이렇게 사전 같은 찾아도 됩니다. has written. 자, 그 다음에 앞에 나왔던 건 또 찾아봐도 돼요, 여러분들. 자주 눈에 익히는 사람이 잘하는 거지 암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자주 보고 찾고 써보세요. 그러면 익혀집니다. 이거는 we니까 have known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my dad 단수잖아요. 그죠? Has 요거 뭐가 될까요? 아까 나왔잖아요. Kept 이렇게 됩니다. 해석은 뭐요? 나는 쭉 런던에 살아왔다. 그녀는 쭉 책을 한 권 써왔다. 자, 그다음에 우리는 쭉 서로 알아왔다. Each other 서로입니다. 아버지는 쭉 문을 closed, 닫힌 채로 두어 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뉘앙스 알겠죠? 물론 이제 완료도 다른 용법이 또 있지만 일단 오늘은 제일 기본기부터 두려움 탈피, 극복, 자신감. 네, 여러분들의 어깨 햄버거 빠방! 네, 영어 쉬운데요? 딱 이런 느낌 만들어 드릴게요. 네. B번. 자, Tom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완료니까 오늘은 have나 has 딱 보이죠? has lived 딱 떴어요? 자, 이렇게 주어하고 이렇게 동작을 바로 이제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자, 실수하면 안 되니까. <laughs> 자, 그다음에 살았다란 말 다음엔 보통 어디에란 말이 먼저 나오겠죠? 그래서 in New York. 그래서 탐은 뉴욕에 쭉 살아왔다. 끝에 시간 몇 달 동안? For 2 months. 2달 동안. 쉽죠? 자, 그녀는 자, 여기서는 has waited 됐죠, 그죠? 앞에 있어서 thank you. 그녀는 쭉 기다려왔다 됐죠, 그죠? 기다리다는 보통 wait for 누구예요. Wait for 누구. 그래서 이때 for 두 개 있으니까 하나 하고 자, 그 다음에 누구? Her little sister, 여동생 쭉 기다렸습니다. 그 다음에 얼마 동안? For 3 hours. 3시간 동안 쭉 기다렸습니다. 3번 We have 또 pp 있잖아요. 이렇게. 쌤 과거인데요? 과거랑 pp가 거의 똑같은 경우 많아요. Gather 하게 되면 모으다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아왔다. 모아왔다. 뭘요? 뭘 모았을까? 그렇죠? 긴 시간일까요? 정보일까요? 정보를 모아왔겠죠. 그죠? 정보를 모아왔습니다. 그 다음에 시간 기간이니까 for a long time. 시간이죠. 그죠? 긴 시간 동안 정보를 모아왔다. 쉽잖아요. 오! 뭔가 좀 긴데? 네. 하지만 이 또 혼공쌤이 책을 제가 쓴 거잖아요. <laughs> 제가 쓴 책이라서 다 여러분들 끝까지 어깨에 햄버거 안 떨어지게 다 제작해놨습니다. 1번부터 볼게요. Since then. Since 뜻이 뭐였어요? 그때부터. 그때 언제부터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주동, 머리, 몸이에요. 에릭은 Has climbed니까 climb은 이제 산을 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산을 쭉 타왔다. 다른 아주 높은 산들 됐죠. 그죠? 등반해 왔다. 좀 더 멋지네. 등반해 왔다. 오케이. 자, 2번 가볼게요. It has been almost a year 돼 있습니다. it은 딱히 큰 의미가 없는 느낌이죠. 그죠? Has been은 쭉 이래 왔다는 거예요. 거의 a year, 1년이 되어 왔다는 겁니다. 거의 1년이 되었다 이거. It has been almost a year. 거의 1년이 되었어요. 뭐한 이후로? 자, since 나왔으니까 자, 뭡니까? 내 학생들과 내가 어? 뭐야? 동작이네 갑자기. 자, 정신 집중. 예, 머리 몸입니다. 내 학생들과 내가 visited. 뭐 한 거야? 방문한 거야. 뭘 방문해요? 그렇죠? 너의 학교. 그래서 또 다른 이렇게 문장이 나올 때도 있다. 내 학생들과 내가 너의 학교를 방문한 지 이후로 되는 거죠. 그때 이후로 거의 1년이 되었다. It has been almost a year since my students and I visited your school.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복습할 때도 많이 읽고 많이 해석해 봐야 됩니다. 특히 소리내서 읽는 거는 보는 시야를 넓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입만 아프고 효과가 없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정말 영어는 정직합니다. 말이 많이 소리내고 익혀보고 한 친구는 시야가 넓어져요. 근데 단어만 많이 외우고 문제 안 푼 친구들은 나중에 한계에 직면합니다. 그때 가서 하면 뭐 어떡할 거예요? 시간이 엄청 낭비됐잖아요. 자, 혼공 완성 풀어보세요. 훗자. Alright. 갑니다. 자, 이제 볼게요. 대문자 보니까 있네요. Good luck coins. 코인은 동전인데 good luck은 행운을 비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행운 동전이구나. 우리 그 관광지에 가면 이렇게 던져놨잖아요. 이렇게. 뭐 뭔가 소원이 이루어지려고 이렇게 될 때까지 막 던지잖아요. 이 동전이 행운의 이제 동전이 아, 이게 있네. have pp가 있으니까 have ruined. 좋은 걸까요? 안 좋은 걸까요? 안 좋은 뜻이에요. ruin 하게 되면 망치다요. 그러니까 망쳐왔다는 겁니다. 망쳐왔습니다. 뭐를요? Natural wonders. 자연의 불가사의들 있죠? 가면 막 경치가 너무 멋진 거 그거를 natural wonders라고 해요. 네. 그런 자연의 어떤 불가사의들, 자연이 경관이 탁월한 것을 망쳐왔습니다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거 동전들 네, 오염되잖아 막 이렇게. 자, 해볼게요. 2번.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 같네요. 일단 딱 지우다가 발견했어요. They 됐고요. 그들은 have pp 찾았습니까? Have been 됐죠, 그렇죠?
자, 그들은 일해 왔다. 딱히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비동사 다음에 뭔가 와야 좀 이 사람들에 대해 설명이 있으니까. 그래서 보니까 good. Good. 좋은 상태여 왔다. 돼 있죠. 그죠? 시간이니까 일단 마지막을 밀어요. 그러면 to me가 되잖아요. 아, 나에게 좋아 왔다 이 말은 나에게 잘 대해 왔단 말입니다. 나한테 잘해준 거예요. 이 친구들이. 나에게 참 잘 대해져 왔다. 대해 왔다. 시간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됩니다. 자, 이제 B번 갑니다. 자, 어디 보자. 또 간단하네. 네, 아빠는 됐죠? 그 다음에 has exercised 됐죠? 운동을 쭉 해왔다. 그렇죠? 규칙적으로. 그리고 시간 마지막에 합니다. 몇 달 동안? For 3 months. 3달 동안 됩니다. 어때요? 해석이 되죠? 그죠? 아, 아빠 운동해왔구나. 자, 다음 there. 자, 거기에란 말인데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일단은 네, 집중하고 have pp 찾아봅시다. Have been. 그러면 이제 보통 there is 하게 되면 있다란 뜻이고 have been이니까 있어 왔다예요. 자, 그럼 뭐야? 심각한 논쟁이 있어 왔답니다. 논쟁이 있어 왔다. 자, between them. 그들 사이에 이렇게 되는 거죠. 심각한 논쟁이 있어 왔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3번 볼게요. 그는 자, 됐고요. 자, 여기서는 일단 has까지 쓰고 주의할 건 부정어잖아요. 위치는 살았다의 부정어는 안 살았다니까 never lived. 결코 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어디에? In 부산. 부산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산악 등반입니다. 자, 마지막 부분. 자, 에베레스트 산이죠. 그죠? So far, 그동안 대략 5,000명의 사람들이 성공해 왔다는 거니까 이때는 사람들은 복수니까 have succeeded 이렇게 되는 거죠. Have succeeded. 자, 오르는 데 있어서 어디를 top, 꼭대기죠. 에베레스트 산에 5,000명이 성공해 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가를 한 거고요. 오늘 이렇게 되고 자, 영작 한번 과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혼공 퀴즈 영작. 네, 좋아요. 정답. 네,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하트 꾹꾹꾹꾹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완료 개념, 현재 완료 개념 조금 낯설 수 있지만 복습 잘하시고 소리내서 말해보면 쉽게 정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혼공 후짜!